안녕하세요 여러분, 밤쉐이입니다. 오늘은 딴딴 너무 예쁘죠? 마이멜로디와 쿠로미의 스위트 티파티를 준비해봤습니다. 이거는 제가 보자마자 무조건 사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때마침 지인분이 일본에 여행을 가셔서 대신 사다 주셨어요. 대박이죠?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짜잔. 저는 이거를 이 미니 캐비넷을 꾸미려고 준비를 했거든요. 여기 이거 아직까지 여기 아래에 꾸밀지 위에 꾸밀지는 아직 정하지는 못했는데 한번 열어보고 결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광이라서 좋아했더니 너무 눈이 부셔가지고 방으로 자리를 옮겼어요. 첫 번째. 뭐 그런 거죠. 짠! 너무 러블리하죠? 이렇게 리본도 달려있고 이 레이스 보넷하고 너무 예뻐요. 와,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주전자도 이렇게 토끼 귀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마이멜로디 얼굴이 그려져 있는 찻잔 이렇게 담아서 두 번째는 이제 의자 나옵니다. 의자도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게 정말 디테일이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보시면 이렇게 쿠로미하고 마이멜로디하고 음각 처리되어 있어요. 사실 여기 위에 케이크가 올라갈 거라서 어차피 가려질 부분이긴 한데 그럼에도 이렇게 신경을 썼다. 자, 이렇게 케이크를 한 조각 올리는 디테일 너무 예쁘죠? 드디어 마이멜로디를 앉혀줄 수 있게 되었어요. 이제 테이블이 빨리 나와야지 이 음식들을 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세 번째는 뭐냐 하면 요게 나올 거예요. 케이크 스탠드. 짜잔. 정말 고급스러운 티파티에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케이크 스탠드인데요. 이 위에는 귀여운 새 모양이 이렇게 있어요. 보면 접시를 이렇게 띄울 수 있거든요. 짜잔. 너무 귀엽죠? 롤케이크, 쿠로미와 마이멜로디 롤케이크예요. 짜잔. 그리고 딸기 타르트 샌드위치. 그러면 이렇게 네 번째 박스 열어보겠습니다.
이제 드디어 테이블이 나왔어요. 이렇게 테이블 위에 유리를 덮어주는 건가 봐요. 너무 예쁘다. 이것도 너무 예쁜 접시. 이거는 네 번째 박스는 cute 스콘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귀여운 쿠로미와 마이멜로디 스콘이 나왔어요. 스콘은 여기 이렇게 접시에 잘 담아보겠습니다. 스콘 하면 딸기잼이랑 크림치즈랑 발라서 먹잖아요. 짜잔! 바로 이렇게 찹찹찹 찹찹찹 해서 여기 스콘에다가 이렇게 해서 먹는 건가 봐요. 이제 점점 티파티의 모양새가 갖춰지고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 박스 열어볼게요. 드디어 쿠로미가 나왔습니다. 쿠로미가 초대받은 손님인가봐요. 짜잔! 초대받아서 이렇게 예쁘게 옷을 입고 놀러왔어요. 쿠로미도 옷이 정말 예쁘다, 그죠? 여기 살짝 뭐가 묻어있지만 괜찮습니다. 흐린 눈 하고 볼게요. 이게 파르페인가요? 너무 예쁘다. 딸기 파르페 같아요. 이렇게 숟가락으로 이렇게 퍼먹는. 이 티파티가 너무 풍성한데요? 그죠? 그리고 이거는 트레이. 쿠로미하고 이렇게 마이멜로디가 그려져 있는 트레이입니다. 트레이 위에 올려볼까요? 짜잔. 자, 요런 느낌. 자, 여섯 번째. 그쵸, 이거는 이제 쿠로미 의자. 쿠로미 의자 나왔어요. 쿠로미 의자도 디테일이 대박입니다. 쿠로미 모양으로. 자, 잡아. 의자가 필요했었어요. 이렇게 쿠로미도 의자가 생겼습니다. 쿠로미 모양의 찻잔이 나왔습니다. 짜잔. 핫케이크 옆에 이제 이렇게 생크림도 올리고 딸기도 올리고 너무 아기자기해서 예쁜 것 같아요. 짜자잔. 너희 참 맛있는 거 많이 먹네. 아니, 일곱 번째. 자, 일곱 번째 박스입니다. 오, 이 바퀴가 아주 잘 굴러가는 이렇게 들고 쿠로미도 집어서 올려주고요. 옆에 옆에 이런 느낌. 자, 드디어 마지막 박스입니다. 짜잔. 우와, 이거 파라솔 너무 예쁘다, 그죠? 마이멜로디 귀 모양의 파라솔입니다. 품으로 사는 분들이 계시니까 이렇게 밑에 받침대까지 이렇게 나왔고요. 저같이 이제 테이블이 있으니까 저는 테이블에 바로 꽂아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예쁘죠? 쿠키. 쿠키도 K, M 이렇게 엄청 디테일이 살아있어요. 이렇게 쿠키 바구니에 쿠키를 담아보겠습니다. 짠! 보이세요? 배경지를 넣어주니까 이렇게 딱 맞게 들어갔어요. 짜자잔! 오늘은 이렇게 리멘트에서 나온 마이멜로디와 쿠로미의 티파티를 함께 언박싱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드는 컨셉이라서 굉장히 만족했거든요. 오늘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